안녕하십니까. 송암해영입니다. 여기는 노르웨이요툰헤이먼 국립공원입니다. 요툰헤이먼 국립공원은 매우 광활한 노르웨이 대표 국립공원으로서 무려 면적이 3500제곱킬로미터나 됩니다. 요툰헤이먼은 사실 산맥으로 스칸디나비아반도에 있는 산맥 중에 가장 큰 산맥이며 이 안에 무수한 빙하는 물론이고 이름이 있는 산이 무려 250개나 있습니다. 또한 대략 고도가 2000m이며 가장 높은 산은 2469m입니다. 오면서 베이스트 투톨렌을 지나왔는데 산장과 호텔이 즐비하고 오면서 패러글라이딩을 준비하는 모습도 봤는데 스키 하이킹이나 바이킹 등 많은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레저 천국이라고 하는데요. 눈도 매우 풍부하고 아주 높은 봉우리가 많아서 스키 타기에 좋아 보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도로만 타고 지나가도 이게 지금 고도가 매우 높은 도로이며 적어도 1000 내지 1300m 이상의 고도로 봐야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국립공원은 이름이 노르웨이는 거인의 집이라고 합니다. 1862년에 노르웨이의 저명한 아수문드 시인이 노르웨이 신화에 나오는 거인들이 사는 곳이라고 표현했고 그것이 이 신비하고 드라마틱한 지역과 너무나 어울려 그때부터 그것이 이름이 되어 불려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국립공원을 거인의 집 또는 거인과 트플의 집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직접 와보니 정말 높고 넓고 눈이 너무나 광활하고 쌓여있는 신비한 느낌이 들고 이러한 이름을 부를 만도 합니다는 생각이 드네요. 4월 26일인데 이런 눈이 쌓여서 제설 작업을 하고 도로 아래로 그 산골짜기로 깊게 파이는 걸 보면서 정말 멋지고 귀한 곳을 방문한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즐겁고 아름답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